1021번 문제 보겠습니다. 이거는 개념 문제야, 개념 문제. 오케이. 항상 세상에서 공짜로 주어진 조건 없다고 했지, 문제에서. 보겠습니다. 정수 A에 대해, 그렇지? 정수 A. 그럼 A가 정수란 말이야, 우리 친구들. 정수니까 양의 정수가 있고, 그렇지? 그 다음에 0이 있고, 음의 정수 이렇게 빡 스쳐 지나가야 되지, 그렇지? 그래, 안 그래? 1, 2, 3, 땡땡땡, 0. 그 다음에 마 1, 마 2, 마 3, 땡땡땡. 이게 주마등처럼 빡 스쳐 지나가야 돼. 이때 부등식 A, x 마이너스 A, x 마이너스 A의 제곱은 0보다 작다. 근데 이걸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가 오직 한 개뿐일 때 a 값을 구하라고 했어. 그러면 부등식이라고 했으니까 우리 친구들 부등식이라고 했으니까 최고차수의 계수가 0일 수도 있는 거지. 그래 안 그래? 그래서 이 a가 0인 경우 따져줘야 되죠. 그 다음에 a가 뭐야? 양수인 경우, 양의 정수인 경우, 세 번째 a가 음의 정수인 경우, 이 세 가지를 따져줘야 되겠지. 왜? 부등식은 양변의 음수를 곱하거나 나눴을 때 부등호 방향이 바뀌니까. 그럼 a에다 0을 대입하면 0, 0 나오지, 그렇지? 0은 0보다 크다? 말이 돼, 안 돼? 안 되네요. 그래서 해가 없다. A가 0일 때는 해가 없다. 그 다음에 A가 양의 정수일 때, 그렇지? A가 뭐 1, 2, 3 양의 정수일 때 보겠습니다. 양변에 A로 나누면 우리 친구들 x-a, x-a의 제곱은, 그렇지? 양의 정수를 곱하거나 나눴을 때 부등호가 바뀌지 않잖아. 그래 안 그래 친구들? 됐습니까? 그럼 이놈의 해는, 그렇지? A하고 A 제곱인데 사이값이지. 그럼 누가 더 작은지 큰지 알아야 되겠지. 그래 안 그래? 그럼 양의 정수니까 A가 1이면 1 대입하면 x-1의 완전 제곱식이니까, 오케이? 그러면 실수의 제곱은 무조건 0보다 크거나 같지, 우리 친구들. 0보다 작을 수 있어 없어? 없어. 이 경우는 해가 없다. A가 1인 경우는 해가 없다. 존재하지 않다. 그럼 A가 2부터 해볼까 우리 친구들? A 2. 2를 넣으면 2부터는 무조건 A제곱이 더 크죠. 그렇죠 우리 친구들. 2면 4니까, 3이면 9니까. 오케이? 그럼 작으니까 사이값이지. 작은 놈과, 그렇지? 2의 제곱 사이값이지. 오케이? A가 3이면 3, X 3, 3, 9, 이 사이값이 되잖아. 그러면 지금 봐봐. 만족시키는 정수 X가 오직 한 개라고 했어. 그럼 이 경우는 X가 3이지 우리 친구들. 하나 있잖아. 근데 이 경우는 어떻게 돼? X는 4부터 땅땅땅 8까지잖아. 그럼 A가 4면 더 범위가 넓어지죠. 그래서 오직 한 개라고 했으니까 이 경우만 해당되는 거잖아. 그때 A 값은 2가 되죠. 됐습니까? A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A는 2가 하나 나오네.
됐나 우리 친구들? 야, 더 이상 없지? 더 넓어지니까 x값의 정수값이 많아지죠. 자, a가 음수해보자 우리 친구들. 음수. 양근 a로 나누면 부등호 방향이 상큼하게 바뀌죠 우리 친구들. 반대로 a제곱 바뀌어. 오케이? 근데 a는 정수 조건이니까 음의 정수니까 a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뭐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러면 이 값이 a고 이 값은 a제곱인데 음수의 제곱은 양수잖아. 그렇지? 근데 이놈 무조건 음수니까 이놈이 작은 수, 이놈이 큰 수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러면 어머나 큰 놈이니까 작은 놈보다 작고 큰 놈보다 크지. 바로 x는 작작 크크. 작은 놈보다 작고 큰 놈보다 크니까 어이구 작은 놈보다 작고 열라뽕 따위 많죠. 이놈도 A제곱보다 큰 거 열라뽕 따위 많지. 오직 한 개는 존재하지 않지. 한 개란 뭔가 범위 갇혀 있어야 되잖아. 그렇지? 오케이. 뭐 A가 여기 있으면 그렇지? X의 범위는 여기잖아. 그렇지? A 제곱이 여기 있으면 여기니까 열라뽕 따위 많잖아. 그렇죠? 값은 A는 2 하나밖에 존재하지 않겠네. 답은 A는 2가 되겠어. 이렇게 개념을 꼼꼼하게 공부해야 돼. 예.